와, 먹고 살아있다, 그치?
얘는 어디서 없나?
아니야.
더덕 뽑아놓은 거 봤나?
응? 더덕? 아, 얘들이 더덕이었어?
새로 자랐는 거라.
나는 더덕인지 모르고 저번에 뽑았는데. 뜯었는데 막.
더덕이라니까?
아, 더덕이 이렇게 올라.
더덕 아닌가?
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laughs>
<laughs>
이 쟤들이 더덕인가?
왜 그래? <laughs> 이건가? 이게 더덕인가?
한 뿌리 캐볼까?
아니, 그냥 물어보자. 자, 더덕 1번. 이 1번이 더덕이다 하시면 <laughs> 1번. 2번. 이게 더덕이다 하시면 2번.
얘네들 더덕 같긴 한데 이거보단 클 건데.
그게 더덕이라고? 아까는 이게 더덕이라며. 그게 자신있게 얘기하다 아닌가 소리가 우리는.
<laughs> 갑자기 느낌이 아닌데.
<laughs> 이봐라, 호박.
얘는 뭐고?
할미꽃 봐. <laughs> 호박. 아, 살아났네, 할미꽃. 어, 살아있다, 살아있다. 이거는 저기다. 국화. 얘도 국화지 싶다. 어, 이것도 국화. 딸기, 딸기, 딸기. 헉, 꽃폈다, 딸기. 엄마가 여기 낙엽 깔아주라 했는데. 나. 소연이 할머니하고 같이 있어. 우리는 산에서 물을 새로 연결하러 올라가고 있어요. 와, 여기 너무 미끄러운데? 아이고. 어? 사람 소리 나지? 약초 캐러 오신 분들인가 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약초 캐러 오셨나봐요.
예?
나물 캐러 오셨나봐요.
예, 임마, 제 집안에 이거 있는가 싶어 하고 나무는 누가 다 뜯어갔네 벌써.
<laughs> 아, 많이들 올라오시더라고요.
일로 많이 오던도.
네네.
어디 여 밑에 여 하우스에 계시니까.
요 바로 밑에. 예.
와, 이 물을 여기까지 길어가려고요.
아, 지금 하나 해놨는데 하나는 잘 나오는데 하나가 잘 안 나와가지고 여기서 땡겨 가려고요. 나가면 반대로 해야 되나?
반대로 해야 돼.
이렇게 해야 되나? 여기 내려 풀어주면은 이게 저 밑에 가지 내려갈 때라 아니가. 거기다 연결하는 게 아니고.
아, 그래? 일단 이거 카메라 좀 멈춰놓고 해야 되겠다. 호수 반 정도 풀었네요.
그럼 저기서부터 땡길걸?
그래도 되고.
아, 이거 펴는 것도 쉬워.
나중에 펴지고 나면 잠깐 꼬인 거 아이가?
무술하는 기분이네. 근데 이거 펴니까 왠지 나 더 땡긴 것 같아.
내가 잡을게. 내가 길로 가다 풀면서 내려가면 되겠다.
돌로 호스 끝을 눌러놓은 상태고, 여기까지는 제가 눌러놨어요. 그럼 여기서, 아이고야.
가위로 안 돌리고 이렇게 바로 내려갈게.
이 호스가 말려있는 거 푸는 게 일의 절반인 것 같아요. 처음부터 이렇게 바로 풀리면 일이 힘들 일이 아닐 것 같은데. 카메라를 들고 어떻게 내려가지? 미끄러. 일단 카메라 조금 무시할게요. <laughs> 오늘 밭에 저희 남동생이 왔어요.
이거. 그래.
든든합니다. 우리 집안에서 제일 애드립 멘트 재밌게 날리기로 유명한, 우리 집에서 말을 제일 재밌게 하고요. 유머 감각도 유일하게 저놈만 갖고 태어났어요. 장인정신이 필요하네.
하고 안 하고 위에 갈고 이게 이제 일로 안 들어가잖아.
응.
안 들어가니까
그 달궈 갖고 안에 넣는 거예요? 말랑말랑하게 해서?
조금 달아내는 거야.
오.
어떡해요?
조금 더 갈아야 되겠다. 토치로 좀 다가가서 쑤셔내야 되겠다. 안 되겠다.
토치 갖고 왔어요?
아니? <laughs>
<laughs> 내가 갔다 올까?
여기 있어. 여기 쉬고 있어.
알았어요. 조심해서 가요. 조심. 조심.
됐다.
내가 뭐 해줄까요? 잡아줄까?
조금 있어봐라.
잡고 있을게요. 우와. 조심해요. 우와. 이제 저 밑으로 저 줄이 내려가는 거예요?
이제 풀어봐야지.
와, 수돗물 제대로 틀었네.
저거 보니까 목마르다.
가서 물 먹고 와. 이 물 먹으면 안 돼. 와, 호수 잘 숨겼네. 나중에 주황색 이거는 거두지.
이거는 물 나오라 해놨더니 물이 안 나오네.
멀리서 보면 대략 요런 느낌이네. 예쁠 것 같아요. 아직은 조금 어색한데 괜찮네. 예전에 주택에 있을 때 쓰던 것들인데 빌라를 이사 오면서 아까워서 처분 못하고 갖고 있던 것들을 밭에 갖다 놨는데요. 여기 나름대로 어울리네요. 조금 인위적이긴 한데 그래도 뭐 항아리에 나무에 그러다 보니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커피? 이게 한 바퀴가 다 둘러지면 좋겠지만 뒤가 조금 남아. 저기 있는 거 하나 뽑아올까?
뽑아도 되지.
<laughs> 저기 있는 거 하나만 뽑아오면 여기 맞을 것 같은데? 그냥 한 줄씩 쭉 엄마가 올려놓은 거야. 예쁜데 저거 하나 더 가지러 가자.
뭘 쓰려고?
몰라.
뭐 하려고?
<laughs>
<laughs> 또 무슨 저슬이 하려고?
이거 할머니가 계단으로 쓰던 건데 하나가 부족해. 가져가야 돼. 할머니 저 계단 어차피 저기 할머니 안 가시니까 계단 없어도 돼.
우와!
아휴, 저 계단 나만 가는 거라서. 네.
땅에 심어주면 되지 않겠나?
예? 땅에 심기에는 아직 너무 작다. 나중에 좀 번지면 요렇게 밑으로 심자. 땅에다 심을까?
응?
<laughs> 땅에 요 밑에 땅에다 심을까? 일단 요렇게 넣고 번지는 거 봐서.
그럼 그거하고 나중에 집에 가면 프린터로 이거 이 모양 있잖아.
그래?
땅 모양 해가지고 곳곳에 심어놔서 잘 끊어.
아, 개인 사유지라고? 들어오지, 아, 아따고. 들어오지 말라고 할까? 손대지 말고 지나가세요, 그럴까?
그래 하더라. 아무 표시가 없으니까.
너무 쉽게 들어오고 너무 쉽게 손을 대서. 와, 예쁘다. 예쁘지?
이쁘네.
아, 근데 이거 물 주면 여기 항아리에 물 차잖아.
응.
항아리에 물 차면 벌레 생기잖아.
어차피 비와도 물 차잖아.
뒤집어 놔야 되겠구나, 그럼.
물 차도 그냥 그대로 놔두라 왜.
안 돼, 안 돼, 안 돼. 벌레 생겨.
물도 안 뿌려줘야 돼.
아니, 아니, 괜찮아. 안 뿌려줘도 돼.
다시 한번 씻어주고.
아이고. 아까 이렇게 해서 여기 물이 찼던 거야, 설마. 어짜.
이것도 뒤집어야 되겠네.
응?
이것도.
그러니까 마땅히 심을 게 없으니까 이거라도 심어주면 나중에 예뻐지지 않을까? 이 항아리는 그 전에 화분으로 썼던 거라서 구멍을 뚫어놔서 중간에 구멍 뚫어놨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억지로 뒤집진 않았고 다른 것들은 다 뒤집어놨어요. 그래야지 물 차거나 벌레 생기는 애들이 좀 덜해서 얘네들이 다음 주에 이곳에 올 때까지, 다음 주 전에 올 수도 있겠다. 암튼 올 때까지 예쁘게 잘 자리를 잡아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기는 연못에서 떨어지는 물로 돌멩이가 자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자랄 수 있도록 이렇게 여기다 심어놨어요. 안 죽고 잘 살았으면 좋겠는데 기가 막히죠? 기똥차죠? 이게 기가 막히게 멋져요. <laughs> 이 불안한 게 나중에 여름에 비가 많이 오면 이게 단이 높지가 않아서 여기서 넘칠 수도 있어요. 연못은 오늘 여기까지 완성이 됐고, 다음에는 저 호수를 안 보이도록 감출 거래요. 지금은 호수가 보여서 조금 인위적인데 저 호수까지 감추고 나면 지금보다는 보기가 좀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 잘 나온다. 늘 이렇게만 나오면 얼마나 좋을까요? <laughs> 아주 각지게 이쁘게 잘 해놨네요. 다음 주에 오면 이 주변이 조금 더 자연스러워질 것 같아요. 저는 이만 갑니다.